가서 체험 부스에 가면 단말기에 일억을 모의로 준대.
근데 체험 부스면은 실제로는 아니라는 거잖아요.
그렇지. 근데 그 일억 원만큼 네가 주식을 살 수 있게 해주고 일주일 동안 네가 산 주식이 수익률이 높으면 나중에 십만 원 문화상품, 아니 백화점 상품권 준대.
백화점 상품권 말고 현금 안 되나? 뭔가
뭐 네가 처음 갖고 싶으면 아빠한테 갖고 오면 아빠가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 주면은 아빠는 현금으로 구만 원을 줄게.
왜 현금을 구만 원이야?
왜 현금, 아니 백화점 상품권은 돈하고 똑같진 않지. 봐봐. 백화점 상품권은 어디에서만 살 수, 쓸 수 있어?
백화점.
그렇지. 백화점에서만 쓸 수 있지?
응.
근데 어떤 사람은 백화점에서 물건 사는 걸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그지?
어, 그래.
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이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?
없지?
없잖아.
응.
오직 백화점에서 물건 살 사람한테만 필요 있는 거 아니야.
응.
그치?
응.
그러면 반면에 현금 십만 원은 어디든지 가서 쓸 수 있어 없어?
어, 쓸 수 있지?
그지?
응.
백화점에서도 쓸 수 있고 마트에서도 쓸 수 있고.
응. 응.
그러면 똑같은 십만 원의 구매력이긴 하지만 어디에서나 물건을 살 수 있는 현금 십만 원하고 백화점에서만 물건을 살 수 있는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하고 가치가 똑같겠어?
응.
아니면 조금 다르겠어?
조금 다르겠지?
어떤 게 더 가치가 높겠어?
현금이요.
그렇지. 그러면 현금이 노-, 가치가 더 높으니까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을 현금을 다 십만 원을 주고 안 사겠지.
응.
그보단 좀 낮게 사겠지, 그지?
그치?
그러면은 뭐 어떤 사람은 그거를 구만 오천 원에 살 수도 있고
응.
구만 오천 원에 거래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그게 구만 원에 거래될 수도 있고.
응. 응.
그거는 이 백화점 상품권을 현금화 시키려고 하는 사람이 얼마만큼이나 빨리 현금으로 바꾸고 싶으냐에 따라 달리겠지.
그러니까 백화점 상품권을 얻으면 현금 말고 게임 기프트콘 들어달라니까?
백화점 상품권을 게임 기프트콘으로 달라고?
응.
나는 그 게임 기프트콘 주기 싫은데요, 너한테.
왜요?
<laughs> 너 게임만 하는 걸 아빠 원하지 않는데?
게임만 하지 않지 않을까요? 현질을 하면 더 게임을 더 많이 안 하지 않을까? 저 좋은 걸 얻었으니까 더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더 많이 하지 않지 않을까?
에이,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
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.
아닌 것 같아요.
맞는 것 같아요.